할렐루야. 오늘 샬롬 찬양대 찬양은 우리 남성 성가대 존재감을 과시하는 그런 아름다운 찬양이었습니다. 우리 홀로 계신 우리 남성 찬양단의 우리 장로님께서 뜨거운 박수로 힘내시라고 격려해. 내년에는 이렇게 남성 성가대가 더 많이 이렇게 지원되어지는 놀라운 역사가 있기를 바랍니다. 대망의 계절 네 번째 주일을 맞이합니다. 요한계시록 3장 20절에 보면 예수님께서 볼지어다 내가 문 밖에 서서 두드리노니 누구든지 내 음성을 듣고 문을 열면 내가 그에게로 들어가 그로 더불어 먹고 그는 나로 더불어 먹으리라 라고 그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누구든지 내 음성을 듣고 문을 열면, 누구든지 내 음성을 듣고 문을 열면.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주님의 음성이 들려지십니까? 여러분들에게 들려질 수 있기를 바랍니다. 아직 안 들린다라고 한다면 <laughs> 목사님 뭔 자다가 봉창 두드립니까? 그런 소리 하시는 그런 생각이 마음에 훅 드는 사람들이 있다라고 하면은 우리의 분주한 일상을 잠깐만 멈춰보시길 바랍니다. 분주한 일상을 5분만 멈춘다고 해서 지구가 종말이 찾아오지를 않습니다. 멈춰도 괜찮습니다. 5분만 일상을 멈추시고 마음의 귀를 주님을 향해서 기울여 보시기를 바랍니다. 하늘을 한번 쳐다볼 수 있는 마음, 길을 걷다가 요즘에 길가에 성탄을 기념하는 트리들이, 전구들이 많이 빛을 발하고 있지 않습니까? 서서 그 전구를 바라보면서 주변을 한번 둘러보시기를 바랍니다. 누가 돌아다니는지. 바쁜 일정 속에서 빼곡하게 채워져 있는 우리들의 마음들을 좀 비워놓고 조용하게 그리고 귀를 기울여 보시기를 바랍니다. 아마 주님은 오늘처럼 이렇게 내리는 겨울비를 통해서도 여러분들에게 음성을 들려주시고 계실 것입니다. 열왕기상 19장 13절에 11절에 13절 말씀에 보면 여호와 하나님께서 엘리야에게 나타나셔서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주님은 크고 강한 바람이 있었습니다. 그 강한 바람이 산을 가르고 바위를 부수고 엄청난 놀라운 역사들이 나타났지만 그러나 그 바람 가운데 주님이 계시지 않았더라고요. 그 후에 다시 지진이 났습니다. 땅이 갈라졌습니다. 엄청난 재해가 일어나는 그 순간의 속에서도 주님은 그 가운데서도 계시지 않았다라고 그렇게 말씀합니다. 지진이 일어난 후에 다시 불이 내렸습니다. 엄청난 불이 내려가지고 그 불 속에서도 주님이 계신가 찾아봤지만 그곳에서도 역시 주님은 계시지 않았다라고 그렇게 말씀합니다. 그렇지만 미세한 소리가 들렸습니다. 미세한 소리가 있어서 엘리야가 그 소리를 듣고 하나님의 소리구나 직감을 하고 겉옷으로 얼굴을 가리고 동굴 입구에 서서 주님을 맞이합니다. 그에게 하나님께서 세미한 가운데 소리 가운데서 말씀하십니다. 엘리야야, 내가 어찌하여 여기에 있느냐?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주님의 음성을 듣기를 원하십니까? 주님의 음성을 여러분들의 삶 속에서 듣기를 원하십니까? 여러분들의 바쁜 일정 속에서 여러분들의 마음을 비워내시고 그 속에서 주님이 들어올 수 있는 여러분들의 마음의 문을 활짝 열으시기를 바랍니다. 주님은 아마 우리 문 앞에까지 와 계신데 내가 마음의 문을 열지 않기 때문에 오늘도 나와 함께 들어와서 나와 함께 동거하지 못하고 있는 줄도 모릅니다. 그렇기 때문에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대망의 계절 네 번째 주일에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반드시 주님의 음성을 들을 수 있고 주님을 만날 수 있는 우리 초원교회 모든 성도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요한의 세 번째 서신입니다. 요한 3서, 요한 1서, 요한 1서, 요한 3서, 요한 1서, 요한 2서, 요한 3서. 그 요한 3서의 요한의 세 번째 서신이라고 하는 것이죠. 요한은 교회의 장로로서 지도자라고 하는 말입니다. 장로로서 소아시아 지역에 있는 교회에, 그러니까 소아시아 지역하면 여러분들 지도상에서 지중해를 기억하시겠지요? 지중해. 오른쪽에는 중동의 그 뭐라고 할까요? 지역에 있고, 북쪽으로는 로마가 있고 뭐 이탈리아가 있고 터키가 있고 이러한 그 지중해 지역, 그것을 소아시아 지역이라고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데, 그곳에 있는 초대교회의 지도자, 교회의 지도자죠. 가이오라고 하는 지도자에게 사도 요한이 교회의 장로로서 편지를 보내는 것입니다. 근데 이 가이오가 누군지를 정확하게 성경은 밝혀내지를 않고 있습니다. 성경에는 가이오라고 하는 사람이 참으로 많이 등장합니다. 로마서 16장에 보면은 고린도 출신의 가이오라고 하는 이름을 가지고 있는 사람이 있었는가 하면, 사도행전 19장에 보면 마게도니아 출신의 가이오라고 하는 사람도 있었습니다. 그런가 하면 사도행전 20장에 보면 더베 출신의 가이오라고 하는 사람도 있었습니다. 이 세 사람 중에 누구인지 모릅니다. 또한 제4의 인물로서의 가이오인지도 모르겠습니다. 어쨌든 중요한 것은 이 수신을, 이 편지를 받는 이 가이오라고 하는 사람은 사도 요한, 교회의 장로였던 요한에게 칭찬받는 사람이었고 성도들로부터 존경을 받는 사람이었고 인정을 받는 사람이었다라고 하는 것은 분명한 사실입니다. 그런데 문제는 이 교회에 일어나고 있는 심각한 문제, 바로 갈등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다툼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 갈등과 다툼은 사도행전 2장에 보면은 우리가 환상적인 교회의 모습을, 우리가 꿈꾸는 교회의 공동체의 모습을 우리가 잠깐 엿보고 지나갈 수가 있게 되어지는데, 많은 성도들이 교회에 자기 것을 가져와서 교회에다가 헌물을 하고 그것을 가지고 고아와 과부들, 나그네들, 그리고 성도들을 공개하면서 서로 나누면서 서로 섬기면서 사랑의 공동체를 이루어가면서 내놓는 그 누구도 자기의 것을 자기의 것이라고 그렇게 주장하지 아니하였다라고 하는 그 교회 공동체의 그 모습이 붕괴되어지면서 나타나는 그러한 현상들이 오늘 가이오가 있는 이 교회의 모습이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초대교회의 사도행전 2장에 있는 교회는 그렇습니다. 교회의 사명들은 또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내려주는 그 사명들은 바로 나그네, 고아와 과부, 약자들을 보호하고 섬기고 그들과 더불어 살아라. 이것이 하나님의 명령입니다. 왜? 너희가 예전에 노예였으니까. 너희도 예전에 나그네였으니까. 너희도 예전에 부모를 잃고 방황했던 그러한 시절이 있었기 때문에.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께서는 구약에서부터 신약에 이르기까지 나그네에 대한 그러한 공개를 굉장히 강조하고 있습니다. 신명기 10장 18절 말씀에 보면 고아와 과부를 위하여 신원을 하시며 신원한다라고 하는 것, 풀어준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마음의 소원을 들어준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고아와 과부들이 부르짖는 그 소리를 하나님은 들어주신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 마음을 풀어주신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것은 약자들의 음성을 하나님께서는 외면하지 않는다라고 하는 그 말씀을 하고 계신 것입니다. 나그네를 사랑하사 그에게 식물과 의복을 주시나니 하나님께서 그들을 먹여주시고 입혀주신다라고 그렇게 말씀하십니다. 야고보서 1장 27절 말씀에 하나님 아버지 앞에서 정결하고 더러움이 없는 경건은, 하나님 아버지 앞에서 정결하고 더러움이 없는 경건은, 거룩한 성도의 삶은 곧 고아와 과부를 그 환난 중에 돌아보고 자기를 지켜 세속에 물들지 아니하는 것이라. 그리스도인으로서 경건하게 살아가는 성도의 모습은 고아와 과부들을 공개하는 것, 그들을 도와주는 것, 그들과 함께 살아가는 것, 그들을 챙겨주는 것, 그것이 경건한 그리스도인의 삶이라고 야고보 사도는 말씀하고 있습니다. 신명기 14장 29절 말씀에 보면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렇게 말씀합니다. 너희 중에 분깃이나 기업이 없는 레위인과 너희 성중에 우거하는 객과 고아와 과부들이 와서 먹고 배부르게 하라. 그리하면 내 하나님 여호와께서 내 손으로 하는 범사에 네게 축복을 주시리라. 할렐루야. 너희 중에 분깃이나 기업이 없는 레위인과 성중에 우거하는 객과 고아와 과부들을 와서 먹게 하고 배부르게 하고 그들과 함께 더불어 살아가면 내 손으로 하는 모든 일에 여호와 하나님께서 복을 주시리라. 이 말씀인 것입니다. 그래서 교회는 하나님이 원하는 일을 행할 수 있고 이웃에게 칭송받는 교회가 되어질 수 있는 것입니다. 아까 장로님 기도 중에 그러한 기도를 하셨어요. 예수를 믿고 천국 가기 위한 그냥 이기적인 그러한 신앙생활이 아니라 우리의 삶을 통해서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기 위한 거룩한 성도의 모습이 중요하다라고 하는 것을요. 우리는 그 삶을 우리 신앙의 한켠에 자리하고 또한 그러한 삶을 추구해 가야 하는, 즉 우리의 신앙생활을 통해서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는 것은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그 말씀에 순종하면서 그 뜻을 이루어 갈 때 하나님이 우리의 삶을 보면서, 우리의 경건한 삶을 보면서 기뻐하시고 행복해하시고 영광을 받으신다라고 하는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을 마음 한켠에 꼭 담으시고 그 말씀대로 여러분들의 삶에 실천해 가시면서 여러분들이 행하는 손으로 행하는 모든 일에 하늘로서 내려오는 그 복을 담을 수 있는 복된 성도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을 기쁘게 해드릴 수도 있고 이웃에게 칭송받는 교회였습니다. 초대교회가. 바로 우리 교회가 그렇게 되어질 것입니다. 되어져 가고 있습니다. 할렐루야. 그런데 사자성어에 그러한 이야기가 있죠. 호사다마라고 하는 이야기가 있습니다. 잘 되어지면 또 나쁜 기운들이 또 생겨나게 되어 있지요. 이 교회에 디오드레베라고 하는 사람이 있었습니다. 이 사람이 교회 지도자로 세워졌습니다. 그리고 이 사람이 교회의 주도권을 장악하면서부터 문제가 생겨나기 시작했습니다. 그 문제는 무엇이냐면 교회에 방문하는 순회 전도자들을 맞이하지 않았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사도 바울, 여러분 기억나시죠? 전도여행을 다니는 사도 바울과 같은 복음을 전하기 위해서 교회를 세우기 위해서 자비량으로 선교를 다니는 그러한 사람들을 교회에서 받아들이고 그들을 공개해주고 또한 그들의 신앙의 간증을 듣고 그러면서 서로에게 유익함을 추구하는 그러한 선교 정책을 펴고 있는데, 그런데 디오드레베가 교회 지도자가 되어지면서 순회 전도자들을 받아들이지 않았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들을 대접하기는커녕 그들에게 욕을 하면서 그들에게 교회에서 쫓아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런가 하면 다른 교회 지도자들이 순회 전도자들을 대접하고 섬기고 교제하는 것을 못마땅하게 여겨서 그들과 갈등이 일어나고 다툼이 일어났다라고 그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그런가 하면 9절 말씀에 나오는 12절 말씀에 나오는 데메드리오라고 하는 사람이 등장합니다. 이 사람은 디오드레베와 반대로 칭찬을 받는 사람이었습니다. 다툼과 분열을 조장하는 자를 책망하고 사랑의 공동체를 세워가고자 하는 사람, 바로 칭찬받는 사람이었습니다. 이를 통해서 사도 요한은 교회를 사랑의 공동체로 다시 세워가도록 가이오에게 편지로서 권면을 합니다.
그러면서 디오드레베를 책망을 합니다. 세 가지를 책망합니다. 첫 번째, 사도 요한에 대한 태도입니다. 한마디로 사도 요한에 대해 험담을 했다라고 그렇게 성경은 기록합니다. 물론 순회 선교사를 파송하는 것, 그것은 사도 요한의 정책이었는데 그것이 못마땅했기 때문이었을 것입니다. 이것은 자기가 생각하고 심혈을 기울여 만들어 놓은 리더십이 훼손될 것이다라고 생각했기 때문이겠지요. 그런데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교회는 공교회라고 하는 것을 잊어버려서는 절대로 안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늘 신앙 고백하지 않습니까? 거룩한 공교회와 거룩한 공교회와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거룩한 공교회라고 하는 것을 우리는 잊어서는 결코 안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목사도 예외는 아닙니다. 장로도 예외는 아닙니다. 어느 누구도 하나님의 몸된 교회가 공교회라고 하는 것을 잊어서는 절대로 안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 교회가 공교회성을 잊어버림으로 말미암아 교회로서 교회의 기능을 상실하고 있었던 것이지. 어느 누구를 위한 것이 아니라 우리 모두를 유익하게 하는 교회가 되어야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우리 성도들의 모두를 위해서 유익하게 되어지며 그 성도의 삶과 친교와 교제를 통하여서 하나님 앞에 영광이 되어지는 교회의 모습을 드러내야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성육신 탄생은 누구를 위한 것이었습니까? 모든 만민을 위해서요. 할렐루야. 두 번째, 디오드레베는 순회 전도자들을 못마땅히 여겼다라고 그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왜? 이들이 순회 전도를 하면서 자기 교회에 오면은 디오드레베가 아니라 맞죠? 저도 헷갈리네요. 디오드레베가 자기 중심으로 해서 많은 교인들과 함께 자기의 세력을 가지고 확보해 놓은 자기의 지도력이 흠집을 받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저쪽 지역에 가니까 저쪽 성도들은 이렇게 하는데, 이쪽 교회 가니까 이쪽 성도들은 이렇게 하는데 왜 여기에 당신은 이렇게 합니까? 라고 하는 의문을 자꾸 제기하게 되어지는 것이죠. 그래서 순회 전도자들이 교회에 오는 것을 막았을 뿐만 아니라 들어온 사람들을 욕을 하며 그들을 내어쳤고 또한 그들을 돕는 다른 성도들에게 책망을 하며 심지어는 그들을 교회에서 내어 쫓는 그러한 일까지 벌어지게 되어졌다라고 하는 것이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교회 이기주의는 배격돼야 됩니다. 우리 교회만이라고 하는 이 생각은 절대로 교회에 품어서는 안 되는 것입니다. 선교사역은 협력과 양보와 헌신으로 이루어집니다. 선교의 가장 중요한 목적은 자기 과시가 아니라 이웃을 사랑하는 것이며 이웃이 행복해야 나도 행복하다라고 하는 그러한 사실을 가지고 우리는 주의 복음을 전하는 것입니다. 나그네 된 자들을 도와주고 고아된 자들을 도와주고 과부된 자들을 도와줘야 되는 일들이 바로 그러한 것입니다. 내 주변에 어려운 이웃이 있으면 우리는 그들을 방치하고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그들이 행복할 수 있도록 도와주고 그들과 함께 더불어 살아가며 그들에게 하나님의 말씀과 하나님의 빛과 하나님의 소금의 역할을 감당하는 그러한 삶을 통해서 하나님이 우리의 경건된 생활을 통해서 내가 하는 모든 일에 복을 내려주신다라고 하는 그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이 내 생활 속에서 이루어지는 그러한 삶을 우리는 살아가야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디오드레베는 그러지 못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자기 개인의 욕심을 위해서, 자기 개인의 욕심을 위해서 교회를 어렵게 만들었다라고 하는 것이죠. 세 번째는 교인들의 태도입니다. 디오드레베는 성도들의 순회 전도자들을 섬기는 것을 싫어했고 또한 방해까지 했습니다. 성도들이 순회 전도자들을 지원하면 방해하는 것은 물론이거니와 끝나지 않고 심지어는 교회에서 성도들을 추방하기까지 했다라고 그렇게 말씀합니다. 디오드레베가 선교사역을 집요하게 방해했던 이유는 사도 요한은 그렇게 말씀합니다. 9절 말씀에 그들 중에 으뜸이 되기를 좋아하는 디오드레베가 우리를 맞이하지 아니하였느니라. 으뜸이 되기를 좋아하는 디오드레베라고 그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그는 자기가 교회 안에서 으뜸이 되기 위해서 최선의 노력을 다했을 것이고 그 최선의 노력은 지지자들을 통해서 규합을 했을 것이고 그들을 통해서 순회 전도자들이 교회를 방문하고 교인들이 영적 지도를 수행함으로 본인들이 가지고 있는 그 힘의 균열이 오는 것을 방지하기 위해서 그 선교 정책을 아주 강력하게 반대를 했던 것이죠. 그런데 마지막에 보면 칭찬받는 데메드리오가 있습니다. 데메드리오는 디오드레베하고는 다르게 악한 행동을 하는 가운데서도 사도 요한의 선교 정책에 동참하며 꾸준히 순회 전도자들을 지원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누가? 데메드리오가. 디오드레베가 끊임없이 악한 행동을 하면서 교회를 어렵게 하고 어지럽게 하고 선교의 연대를 막아버리는 그러한 악한 상황 속에서 데메드리오는 선한 일을 끝까지 추구하고 진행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사도 요한은 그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선을 행하는 데메드리오, 네가 너 혼자가 아니라 바로 너와 함께하는 많은 성도들이 있다라고 하는 것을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가이오를 보내는 것입니다. 가이오에게 너는 데메드리오와 협력해서 합력해서 선을 이루어 가라고요. 어느 교회나 다 그렇습니다. 사람 사는 곳에는 갈등이 있고요. 또 다툼이 일어납니다. 원인은 개인의 욕심 때문이지요. 지도자이든 교인이든 교회의 사랑의 공동체를 통한 하나님의 거룩한 사역을 망각한 채 개인의 욕심을 생각하면, 개인의 욕심을 내세우면 갈등은 더욱더 증폭되어질 수밖에 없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것은 타교회와의 연합과 일치, 이러한 사업에도 역시 막대한 지장을 초래하게 되어지는 것입니다. 우리 한국교회가 왜 요즘에 그렇게 그렇게 심하게 욕을 먹습니까? 왜? 이 이야기를 들으면 어떨까요? 한국교회를 대표한다라고 하는 많은 단체들이 있습니다. NCCK, 한국교회 기독교교회협의회라고 하는 단체가 있습니다. 한기총이라고 하는 단체가 있습니다. 한교연이라고 하는 단체가 있습니다. 한장총이라고 하는 단체가 있습니다. 다 교회를 위한다라고 하는 것이 교회를 대표한다라고 하는데 왜 하나가 되지를 못할까요? 더욱더 안타까운 일은요. 우리 한국에만 있는 아주 특별한 특이한 그런 상황이기도 하죠. 우리 장로교회가 비공식적으로는 교단이 300개가 되어진다고 합니다. <laughs> 비공식적으로요. 공식적으로 등록되어져 있는 장로교회가 96개 교단입니다. 장로교회인데 교단이 그렇게 많이 갈라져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해가 가지 않지 않습니까? 그러면 감리교회는 어떻습니까? 순복음은 어떻습니까? 침례교회는 어떻습니까? 성결교회는 어떻습니까? 한국에 있는 모든 교회들이 이렇게 다 갈라져 있고 갈라져 있고 또 갈라져 있다라고 하는 거예요. 하나가 되어야 되는데, 연합이 되어야 되는데, 일치가 되어야 되는데, 이러한 합력하여 선을 이루기 위한 연합교단들이 선교의 힘이 되어지는 것이 아니라 악영향을 끼치고 있다라고 하는 현실이 교회를 힘들게 하는 것이죠. 교회는 나누어지면 제 아무리 많이 모이는 큰 교회라 할지라도 사랑의 공동체를 이룰 수 없고요. 선교 공동체를 그 사명을 감당할 수가 없습니다. 한두 사람의 욕심이 개입되면 교회 공동체는 모두에게 악영향을 끼치게 되어집니다. 선교와 전도의 사역도 길이 막혀버립니다. 교회 내 사랑의 공동체, 선한 모습이 사라지고 형제 자매 간의 유기체적인 돌봄의 사역이 사라져버리고 자칫 교회가 계모임보다도 못한 그러한 공동체가 되어질 수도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우리는 이제는 내 자신에게도 역시 우리 초원교회는 좋은 교회야 라고 고백되어지고 교회 와서 성도들을 만나는 이 교회 공동체의 신앙생활이 행복한 성도가 되어져야 됩니다. 그러한 교회를 만들어 갑시다. 그러한 교회를 위해서 하나님을 의지하고 하나님을 섬기면서 이웃을 사랑하고 돌보면서 아름다운 교회 공동체를 만들어 갑시다. 이웃들에게 초원교회 다니는 사람들은 정말로 좋은 사람들만 다니는 것 같아 라고 하는 그러한 칭송받는 교회가 되어져야 됩니다. 교회 다니려면 딴 데 갈 필요 없어. 초원교회 다녀. 거기는 정말로 좋은 교회야 라고 그렇게 인정받을 수 있는 그러한 초원교회 성도들이 되어야 합니다. 선한 인품, 선한 삶, 선한 믿음, 선한 신앙, 선한 양심, 선한 헌신을 본받는 초원교회 성도 여러분들이 되어지시기를 바랍니다. 그리하여 칭찬할 만한 장로님들 되시기를 바랍니다. 칭찬받을 만한 좋은 권사님들 되어지시기를 바랍니다. 우리 모두가 칭찬받는 초원교회 성도들이 됩시다. 우리 모두가 대망의 계절 네 번째 촛불을 밝히면서 선한 것을 본받을 수 있는 성도가 되어져서 우리 초원교회 역사에 선하게 기억되어질 수 있는 우리 모든 성도 여러분들이 다 되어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고맙습니다.
선을 이루어가며 선한 것을 본받아 행함으로 우리의 삶을 통하여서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낼 수 있고 주의 사랑하는 성도들이 주님의 몸된 교회에서 지체로서의 사명을 감당하며 행복을 누릴 수 있는 우리 초원교회 행복한 교회 공동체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칭송받는 성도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이 지역사회에서, 이 청주시에서 이 초원교회가 빛의 사명을 감당하고 소금의 사명을 감당해낼 수 있는 모든 성도들 또한 이 초원교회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그를 위하여 끊임없이 선을 본받아가며 우리의 신앙을 성장시켜가는 복된 성도들 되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